요즘 뉴스에서 고령 운전자 교통사고 증가라는 제목을 자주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단순히 나이 들어서 운전 실수가 많다는 식으로만 볼 수 있을까요? 사실 그 이면에는 훨씬 복잡한 사회적 배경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 즉 면허 반납 이후에도 끝나지 않는 진짜 문제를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첫 번째 사례는 칠십사 세 김모 씨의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평생 운전을 해왔습니다. 시골에서 서울로 이사오며 대중교통을 타기 시작했지만 버스 갈아타는 것도 힘들고 짐이 많을 땐 택시비 부담이 컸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다시 운전하겠다는 생각을 버리지 못했죠. 하지만 어느 날 운전 중 신호를 착각해 보행자와 부딪힐 뻔한 일이 생기자 그는 스스로 면허를 반납했습니다. 그 이후부터 김 씨의 생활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면허를 반납하면 마음이 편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세상이 좁아진 느낌이에요. 그는 시장이나 병원 가는 일조차 망설이게 되었고 결국 사람들과의 만남이 줄며 외로움이 깊어졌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육십팔 세 여성 이모 씨의 사례입니다. 이 씨는 남편과 함께 은퇴 후 전원주택으로 이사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운전을 그만두자 생활 반경이 급격히 좁아졌습니다. 시내에 나가려면 버스가 하루 세 번뿐이라 늘 시간에 쫓겨요. 그녀는 면허를 유지할까 고민했지만 잦은 어지럼증과 반응 저하로 인해 결국 자진 반납을 선택했습니다. 그 이후 이 씨 부부는 이동이 곧 자유라는 걸 새삼 깨달았다고 합니다. 면허 반납은 단순히 운전의 포기가 아니라 삶의 자율성 포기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육십오 세 직장인 박 씨입니다. 그는 아직 현역으로 일하지만 회사에서 고령 운전자 안전교육을 받은 뒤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내가 자신 있다고 해도 사고 한 번 나면 남의 인생이 끝날 수도 있잖아요. 그는 자발적으로 면허를 유지하되 야간 운전과 고속도로 운행은 스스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일종의 부분 면허 관리인 셈이죠. 이처럼 고령 운전 문제는 단순히 그만 타라, 위험하다가 아니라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제도와 문화가 필요하다는 걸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고령 운전자 사고 증가의 원인을 단순한 시력 저하나 반응 속도 저하로만 보지 않습니다. 더 큰 문제는 사회적 안전망의 부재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이미 초고령 사회로 들어섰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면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그만큼 고령 운전 문제는 이제 개인의 판단이 아니라 사회적 구조의 문제입니다. 일본은 이미 고령 운전자 전용 교통 패스를 도입했고 면허를 반납한 사람에게는 버스와 택시 요금을 할인해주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일부 지자체에서 면허 반납자에게 교통카드를 제공하고 있지만 아직 전국적인 제도는 아닙니다. 결국 중요한 건 그 다음 삶입니다. 면허를 내려놓은 이후에도 안전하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야 진정한 고령자 교통복지가 완성됩니다. 이건 단순히 교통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존엄과 독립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 찾아오는 변화이기에 지금부터는 언제까지 운전할까 보다 운전하지 않아도 불편하지 않은 삶을 준비해야 합니다. 일부에서 우리는 면허 반납 이후의 불편함과 외로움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단순히 운전을 포기할까 말까가 아니라 면허를 내려놓은 이후 어떻게 이동권을 유지할 수 있느냐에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가장 먼저 지적하는 건 고령 운전자 교통사고가 늘어나는 이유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시력 저하나 반응 속도보다 더 큰 문제는 교통 인프라의 불균형입니다. 대도시 외곽이나 농촌 지역에 사는 고령층은 버스 배차 간격이 길고 환승이 어렵고 비 오는 날엔 택시도 잡히지 않습니다. 결국 어쩔 수 없이 직접 운전대를 잡게 되는 겁니다. 이건 개인의 부주의가 아니라 사회의 방치에서 비롯된 구조적 문제입니다. 실제로 한국교통안전공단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운전자 사고의 육십 퍼센트는 단거리 운전 중 발생합니다. 병원, 장보기, 친구 집 방문 같은 일상적인 이동이죠. 즉, 생계를 위한 운전이 아니라 생활을 위한 운전이 대부분입니다. 이동의 대체 수단이 부족하니 면허를 반납해도 일상이 마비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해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지자체별 교통지원 제도의 확대입니다. 현재 일부 지역에서는 면허 반납자에게 교통비 지원 카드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 부산은 십만 원 상당의 교통 포인트를, 경기도는 지역화폐 형태로 지급합니다. 하지만 이런 제도는 지역별 편차가 커서 정작 교통이 불편한 농촌 지역에는 제대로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전국 단위의 통합 지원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고령자 교통 패스처럼 면허 반납자에게 대중교통 무제한 이용권을 주는 방식이죠. 두 번째는 이동 서비스 다양화입니다. 일본의 경우 고령자 전용 공유 셔틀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약만 하면 집 앞까지 태워주는 마을버스 개념이죠. 우리나라에서도 시범사업으로 시니어 셔틀, 동네 콜택시 같은 모델이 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가 확대되면 고령층의 외출 빈도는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사회적 고립을 줄이는 효과도 크죠. 세 번째는 심리적 준비입니다. 면허 반납은 단순히 운전을 그만두는 일이 아니라 나이 듦을 인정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은 괜찮다라며 늦추지만 사실 조기에 준비한 사람일수록 이후 삶의 전환이 부드럽습니다. 면허 반납은 패배가 아니라 선택이어야 합니다. 스스로 안전과 존엄을 지키는 결정이기 때문이죠.
이를 위해선 가족의 태도도 중요합니다. 이제 그만 타세요라는 말보다 아버지, 우리 같이 등록하러 가요. 지원금도 있대요처럼 함께 도와주는 분위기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정부의 예방정책 강화입니다. 최근 국토교통부는 고령 운전자 안전교육 의무화를 확대하고 시뮬레이터 기반 교육을 도입했습니다. 운전 능력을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돕는 거죠. 또 사고 다발 지역의 고령자 전용 신호등, 도로 반사경, 보행자 중심 표지판을 늘리는 정책도 추진 중입니다. 이건 단순히 운전자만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노인 보행자까지 포함한 전체 교통안전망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다섯 번째는 새로운 이동 패턴의 수용입니다. 카셰어링, 택시 동승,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 등 기술이 발전하면서 소유하지 않고 이동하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은 세대라도 자녀나 이웃이 함께 예약해주면 훨씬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낯설지만 곧 누구나 쓰게 될 이동 문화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기술보다 열린 마음과 적응력입니다. 면허 반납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이동의 시작이고 삶의 안전을 지키는 전환점입니다. 고령 운전자 교통사고가 늘어나는 진짜 이유는 운전을 포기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운전 외에 다른 선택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사회가 그 선택지를 만들어줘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나이를 먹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면 그건 노년이 아니라 또 하나의 청춘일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언제쯤 운전을 내려놓을 준비를 하셨나요? 혹은 이미 면허를 반납하셨다면 그 이후의 삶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의 안전한 선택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면허 반납자 교통지원금과 지자체별 이동복지 정책 비교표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